Episode two. 단호한 리얼 명령형 Real Command Tone. Sit. Eat. No drama. Enough. Focus. Watch me. Move. 원어민은 화를 내지 않아도 왜 말 한마디로 분위기를 장악할까요? 그건 명령이 아니라 리듬이 가진 힘이에요. 안기사님도 물어봤습니다. 아니, 저건 명령이잖아요. 만수샘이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원어민은 권위를 문장 길이로 보여주지 않아요. 짧게, 단호하게, 그리고 리듬으로 전달합니다. One. Sit. Eat. No drama. 앉아. 먹어. 쇼하지 마. Sit. Eat. No drama. Sit. Eat. No drama. Sit. Eat. No drama. 부모가 아이에게 딱 끊어 말할 때 불평 금지. 지금은 밥 시간이야 라는 뜻입니다. Sit. Eat. No drama. Two. Enough. 됐어, 그만해. Enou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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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논쟁이나 감정이 커질 때 stop의 리듬으로 제동 거는 말이에요. 단어 하나지만 완벽히 대화의 주도권을 가져옵니다. Enough. Three. Focus. 집중해. Foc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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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나 학습, 훈련 현장에서 자주 들을 수 있는 짧은 압박형 리듬이에요. 톤이 올라가면 명령, 낮아지면 격려가 됩니다. Focus. Four. Watch me. 나 봐. 내가 하는 걸 봐. Watch me. Watch me. Watch me. 훈련, 시범, 리더십 톤에서 자주 쓰는 말이에요. 지금 내가 기준이야 라는 메시지를 전하죠. Watch me. Five. Move. 움직여, 비켜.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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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단순하지만 현장에서 강력한 명령 리듬이에요. 군대, 운동. 긴급 상황에서도 단어 하나로 통합니다. Move. 마무리 감정 철학. 원어민은 긴 문장으로 지시하지 않습니다. 짧은 리듬으로 존중과 통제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이건 고함이 아니라 자신감의 리듬이에요. 명령의 말투가 아니라 존중의 리듬으로 말하세요. 그게 진짜 리얼 영어입니다. 안기사 and ChatGPT 만수.